자주 팔리는 건 이유가 있어요. 요즘 많이 고르고 좋은 반응의 아이템만 추려봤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꾸준히 팔리고 평도 좋습니다. 2위 제품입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이유 숫자가 말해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선택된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지요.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